자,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 무슨 날? 한글날. 한글날에는 영어를 쓰면 안 된다. <laughs> 뭐 정해놓은 건 아니지만은 한글날이니까 그 게임도 영어구나. 이 놀이를 할 때도 영어를 쓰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오늘 할 것이 무엇이냐. 한글만 써가지고 이거를 깰 겁니다. 근데 기준을 좀 정해야 해요. 한자는 포함해야죠. 어쩔 수 없이. 외래었을 때 벌칙이 뭐냐면은 보통 스테이지 진행 중에 영어를 쓸 거 아니에요. 이제 시작을 해요. 하다가 이제 내 영어를 썼어. 게임 영어로 썼어. 그럼 바로 전투 이탈을 해야 합니다. 오케이? 다 깨든 뭐하든 전투 이탈을 해야 합니다. 이제 만약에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깰 때쯤에 영어를 썼어요. 근데 까먹고 깨버렸어 이미. 그러면은 한 번 더 깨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유도해도 되냐고요? 해서 제 채팅을 좀 가려 읽을 거고, 유도는 이제 후원으로 유도를 하면은 제가 잘 걸릴. 캐릭터 이름 있잖아요. 이것도 다 그냥 한글말로 순화를 해야 하나? 이런 거 있잖아. 꼬맹이 암흑 고양이. 이건 순우리말이잖아. 이거는 그대로 불러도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꼬맹이 고양이 라이온 이런 거는 이제 사자로 불러야 하고 그런다는 거죠. 빡센데? 이제 Blue Eyes도 파란 눈. 캐릭터는 솔직히 고유명사로 쳐주면 안 되나? Blue Eyes 하면은 그거는 이제 틀린 게 맞는데 얘네 이름들은 고유명사잖아 솔직히. 누가 봐도 영어인 것만 그걸로 할까? 미세리아 이런 건 솔직히 봐줘야지. 이걸 어떻게 표현해? 이거는 이름이잖아, 이름. 그죠? 이런 건 허용해줘야지. 이런 거 라이온 이런 것만 그거인 걸로. 그냥 다 top도 영어 아니냐고? top은 영어 아닐걸? 풍은 양코 top 할 때 그 top이 한자일 텐데. top TOP 저거는 씨 <laughs> 영어를 어떻게 배운 사람들이야. 그러면 석가 top 할 때도 다 영어야? 석가 TOP야? 석가 TOP? 사실 캐릭터 이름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오케이, 나이스, 채팅, 스테이지, 캐릭터, 이게 제일 문제야. 자, 그러면 전투 개시를 하면은 그때부터 시작인 거예요. 시작. 아, 너무 긴장된다. 아, 그리고 보상 중에 저에게 불필요한 보상들이 좀 있어요. 그런 보상이 나오는 지역은 제가 깨지 않도록 할게요. 댓글은 영어 아니라고? 그래. 솔직히 이거를 뭐라고 말을 해야 하지? 저는 이 물건들은 속도 증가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고령은 사용하지 않고 속도 증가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말이 많이 적어진 것 같다고요? 아, 아닙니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노란 금색 종이를 원합니다. <laughs> 질문 그만해. 아니, 너무 대놓고 유도하잖아요 지금. 아, 좀비는 레이카가 제일 잘 잡죠. 아이씨. <laughs> 아우 진짜. 좀비도 영어였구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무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무는 잔다르크입니다. 아, 아군 그래. <laughs> 고양이 눈은 좀 더 나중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느린지는 제가 언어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스테이지 밖에서는 써도 되잖아. 사운드가 밀린다고요? 아이 샹. 아이 사운드 진짜. 아, 근데 진짜 밀려요? 싱크가 밀린다고? 좋아, 다시 해봅시다. <laughs> 아니 이게 유도가 너무 많아. 유도가. 무슨 적들이냐고요? 금속 적들입니다. 금속 적들. 이거 뭐라고 설명함 이거? 고양이 모음 효과? <laughs> 아이씨, 레어 티켓만 몇 명이 물어보는 거야. 좀 님들아, 유도를 할 거면은 좀 신박한 유도를 해봐요. 다 나오던 것만 나와. 속도 증가 3배? 아까워요 쓰기. 속도 증가 왜 무한인지는 찾아보시고. <laughs> 고양이 동호의 골드. 아이씨.
아, 진짜. 아, 골드 회원을 뭐라고 설명해. 누가 자꾸 냥코클럽 물어봐. <laughs> 고양이 동호회 황금 회원. 온 세상이 영어야. 온 세상이 영어. 이 외계인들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제. 얘들아, 좀 신박한 유도해봐요. 그래야 내가 걸려줄 거 아니야. 지옥불 양오마의 등급은 완전 매우 희귀입니다.
저 빨간 멧돼지 이름 뭐임?
이 빨간 멧돼지의 이름은 부끄러운 멧돼지입니다. 부끄러운 멧돼지. 잔다르크는 전설 희귀입니다. 전설 희귀. 저 노래 애국가 듣습니다. 애국가. 이 맵을 샹. 아! <laughs> 맵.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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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정신이 아득한데 지금? 질문이 너무 많습니다. 불필요한 질문 삼가주세요. 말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21층에는 붉은 소용돌이가 나옵니다. 이 녀석은 빨간 사과로 정지를 해야 합니다. 말 더듬지 않습니다. 22층에는 제비가 나옵니다. 제비와 그 고양이 간첩? <laughs> 머시기가 나오는데 그 녀석을 보지 않고 성을 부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어때요? 정말 쉽죠? 제 거의 대부분의 아군 구성은 빠른 클리어를 위해 <laughs> 만들어졌기 때문에 클리어라 했어? 그럼 이거 깨고 아까
이거 폰으로 방송하는 거임 아님 컴으로 방송하는 거임?
두 번째 말씀하신 걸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클리어라 했으니까 이거 깨고 이 전 지역을 한 번 더 하면은 되는 거죠? 그 전 맵을 샹. 아! <laughs> 여기부터 다시 할게요. 50층 정식 공략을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곳은 성을 부술지라도 50층은 정식 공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캐릭터의 이름은, 아, 캐릭터라 했냐? 아, 캐릭터라 했지. 샹. 아우, 진짜 캐릭터가 제일 문제야, 캐릭터가.